안녕하십니까, 에듀파머입니다. 오늘이 구월 이십사일 토요일이에요. 제가 아침 일찍 어, 배추밭에 나왔는데요. 이제 배추가 이렇게 막 되게 우거졌어요. 우거져 가지고 거의 골이 이제 사라졌죠, 이렇게. 그래서 이 사이로 다니기도 불편할 정도로 제가 뭐 이 골을 원래 좀 좁게 하기도 했는데, 그래서 이렇게 돼 있고, 이제 결구가 지난주에 막 결구가 시작되고 있다 그랬잖아요. 그런데 이제 배추가 벌써 이렇게 이제 통이 이렇게 만들어지고 있죠. 이렇게 겉으로 보기에 이제 올, 솟아 올라 가지고 이런 식으로 저 요, 요 앞에 있는 거 저 쟤도 이렇게 보면은 이제 이렇게 통이 올랐고, 이제 앞으로 계속 속이 꽉꽉 이제 차겠죠. 어, 이런 식으로 어, 일주일 만에 많이 달라졌죠. 그래서 저는 오늘 여기다가 칼슘제를 관주해 줍니다. 어, 이제 배추를 정식하고서 칼슘제는 처음 관주하는 거예요. 예전에 그 힌남노인가 그때 태풍 오고 그래서 얘네가 막 비, 물 많이 들어가고 웃자랄 때 그때 캔마그를 한번, 그건 관주는 아니고 엽면 시비를 해줬는데, 오늘은 이제 점적 테이프로 해서 어, 밑으로 넣어줍니다. 그러니까 물을 줄 건데, 어, 물 줄 겸 해서 물에다가 그 루트칼을 좀 열 개 타가지고 넣어줄 거예요. 어, 배추가 지금 이게 이백 포기고 저 옆에 김장무도 이백 개예요. 그러니까 배추는 일항이 네 일항이고 김장무는 두 일항인데 그냥 합쳐서 여섯 일항이라고 한다면, 어, 물은 약 한 삼백 리터 정도, 어, 관주를 해줄 겁니다. 그러니까, 어, 한 일항에 약 한 오십 리터죠. 오십 리터. 어, 한 일항에 얘 배추가 오십 포기 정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포기당 일 리터 정도 들어가게 오늘 루트칼을 타서 관주를 해주고, 내일 저녁에 물, 그냥 물을 한 번 더 줄 거예요. 그 물이 뭐 그게 뭐 많다 적다를 떠나서, 어, 제가 그렇게 주는 거예요. 밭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어, 저는 여기가 이제 뒤에가 논이잖아요. 논 한 귀퉁이를 이렇게 밭으로 하는 거라 배수가 잘 되는 밭은 더 줘야 될 거예요.